갈라디아 성도들은 마치 아브라함, 아니 사도 바울에게는 첫사랑과 같은 성도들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바울이 복음을 받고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 자신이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받았어요. 그 마음속에 내가 이방 땅 이 백성들에게 나가서 주님이 주신 이 복음의 말씀을 내가 전해야 되겠다 하고 나아가서 가장 먼저 만나서 복음을 전했던, 정말 그렇게 돌에 맞으면서 정말 죽어서 던져질 것 같았던 그런 경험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갈라디아 사람들이었어요. 그러니까 갈라디아 성도들은 사도 바울에게 첫사랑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렇게 복음을 전했는데, 그렇게 말씀을 전했는데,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는데